이어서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토요일이 휴일이 된 거는 불과 최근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여러분께. 예, 최근인데 그러다 보니까 직장을 다니시거나 생업이 있으신 어른분들은 예, 뭐 좋은 영화가 있어도 또 못 가는 경우가 또 있고, 예, 일이 사정이 있고 일하다 보면은 못 가는 경우도 있고 이렇지 않습니까? 극장에서 못 보는 경우도 많았고 이러니까 이거를 뭐 명절이라든가 특별한 공휴일 날에 티비에서 이거를 우리 한국말로 더빙을 굉장히 많이 했죠. 그래서 <laughs> 우리 좀 우리끼리 아는 우스갯소리로 <laughs> 그 진짜 그때는 이제 뭐 임청하나 응, 홍콩의 유명한 영화 배우들보다 그 더빙을 하시는 성우분의 목소리가 더 친숙하다. <laughs> 약간 이런 우스갯소리로 이런 말도 좀 있었고 그때 그래 했던 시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 이제 신문사, 메이저 신문사들에서도 그러한 특집, 특선 프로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연휴가 사 일이 됐다 이번에. 그러면은 본일부터 예를 들어 추석이면 추석, 예, 당일부터 앞으로 이틀 뒤로 이틀부터 시작해서 쫙 나오는 거예요. 쫙 나와갖고 몇, 며칠은 몇 시에 어느 엠비씨면 엠비씨에서 이거 하고 케이비에스에서 이거 하고 이런 식으로 쫙 해갖고 신문 지면을 굉장히 많이 할애합니다. 두 면, 세 면씩 할애해서 그렇게 완전 브로마이드 비슷하게 상세한 설명서죠. 추석 연휴 영화 설명, 특선 영화 설명서죠. 특선 영화 설명서들을 만들고 어느 영화 같으면은 주연 배우 누구 누구다 그래서 영화 한 장면 사진 해갖고 이렇게 이제 갖다 붙여놓고 그 다음에 이 영화의 줄거리 이런 식이다 이런 식으로 다 설명을 해놓으면은 우리 추석 때 명절 때 그 모이면은 친척들 모이면은 음, 거기서 이제 식사를 기쁜 마음으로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살아가는 얘기를 주로 진짜 많이 하겠죠. 얘기 막 이런저런 얘기들 다 하고 제사도 좀 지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윷놀이도 할 수도 있겠고 같이 제기차기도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뭐 좀 회포를 풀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하게 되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하게 되는 게 이제 티비. 그때는 컴퓨터가 없었던 시절에 티비 트는 거, 티비 그 채널 돌리면서 이 영화 보자 저 영화 보자 이래서 결정해서 이제 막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뭐 무소불위에 <laughs> 무서울 게 없었던 공중파들도 <laughs> 시청률 경쟁을 그때는 시작합니다. 그때는 진짜 공중파들이 진짜 무서울 게 없었고 무소불위의 공중파 독점 시대였는데, 왜냐면은 유선 채널이라는 게 그때는 허접했고 굉장히, 왜냐면 유선 채널에서 보여줄 수 있는 컨텐츠라든가 제작을 한다는 것은 유선 채널에서, 채널에서 거의 상상을 할 수 없었던 시절이고, 그냥 뭐 해외 영화들 아니면 재미있었던 국산 영화들이나 뭐 다시 리바이벌해서 틀고 이런 시절이었으니까. 그래서 케이블 채널 아예 있지도 않았고 인터넷 당연히 없었을 거 아닙니까? 팔, 구십 년대 인터넷 당연히, 지금 세대는 구십 년대에서 공공 년대 세대와 제가 이질감을 느끼는 거는 이분들은 이제 스마트폰이 당연하게 태어나면서부터 있었고 이게 당연하고 인터넷이 당연하고 컴퓨터가 당연하다 길들여온 세대인데, 저희가 태어났을 때 팔십 년대 초반생들이 태어났을 때 그 전부 다 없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없었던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브라운관이 완전히 진짜 사람들의 영상 매체라든가 영상 문화 이런 쪽에서는 통제하는 컨트롤 타워, 거대한, <laughs> 제가 이런 표현을 해도 될지 모르겠, 절대 남은 뜻은 하는 표현은 아닌데, 매트릭스, <laughs> 나머지 매트릭스, 진짜 다 통제하는 <laughs> 매트릭스였는데, 아, 말하면서도 너무 웃기네. 이런 매트릭스였는데, 그 이제 거대, 거대한 매트릭스조차도, 이 지금 영화 매트릭스 속에서는 뭐 네오가 이 매트릭스 시스템을 파악하고 공격을 하러 가니까 그때 위기를 느끼잖아요. 이 거대한, 어, 브라운관을, 예, 지배하던 공중파 방송사들이 위기를 느끼던 시절은 어떤 때였냐면은, 어떤 시기냐면은 여러 시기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연휴 시기입니다. 연휴 시절 시청률입니다. 이게 대해서도 굉장히 민감했습니다. 왜냐하면 연휴 시절 광고 매출 같은 것도 되게 많았고, 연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티비를 보니까 광고의 단가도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방송사로서는 굉장히 큰 수익원이죠. 그래서 그에 대해서 경쟁, 엄청난 경쟁의 압박을 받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선수들을 <laughs> 기용을, 제가 이런 표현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선수들을 기용을 하게, 선수들을 기용한다는 게 뭐냐면은 이제 영화들, 이거 되게 재미있었던, 화제가 됐던, 뭐, 그러니까 극장과 동시상영이 그때는 안 되던 시대입니다. 지금은 무슨 티비 중에서는 뭐 돈을 내고 지불을 하면은 극장에서 현재 상영하고 있는 영화들도 당연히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볼 수가 있는데 케이블 채널이 그만큼 발전했는데, 그때는 동시상영이 안 됐고, 뭐 한 몇 달 전, 일 년 전 이렇게 해서 흥행 성적이 되게 좋았던, 흥행 성적은 객관적으로 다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표를 극장에서 몇 개 팔았다 이런 게 다 나와 있기 때문에 흥행 성적이 좋았던 <laughs> 선수들, 선수들을 영입을 해서, 그래, 저작권 문제 뭐 이런 건 당연히 다 해결했겠죠. 예, 영입을 해서 그 어느 시간대에 이제 투입을 해서, 당연히 프라임 시간대일수록 더 우수한 흥행을 많이 했던, 우수한이라는 것은 흥행을 많이 했고 관객 수가 많았던 영화 투입이 되겠죠. 그러면은 반대쪽에서, 반대쪽 방송사에서도 또 그에 못지않은 우수한 선수들을, 아, 말하면서도 왜 이렇게 웃깁니까? 그래서 우수한 선수들을 투입을 같이 하는 겁니다. 투입을 같이 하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국산, 국산 선수들, 국산 선수들이라는 것은 국산 영화들도 이제 많이 투입이 됐지만 용병들, 용병들도 이제 투입이 굉장히 많이 됐는데, 거기서 이제 용병으로서 굉장히 시청률의 견인차 역할을 많이 했고 효자 역할을 많이 했던 게 홍콩 영화 장르였습니다. 그리고 뭐 헐리우드 영화, 헐리우드 영화가 있었죠. 그리고 헐리우드 영화가 있었는데 말씀을 드리자면 홍콩 영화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시대에 따라서 천의 얼굴, 팔색조 같은 역할을 하면서 처음에는 무술로 시작했다가 무협 한번 갔다가 무협에서 느와르 장르 한번 가졌다가 도박 장르도 같이 가졌다가 느와르 비슷한 시기에 그 다음에 주성치 코믹에 이르기까지, 코믹 이후 그 뒤로는 이제 좀 쇠퇴하게 되죠. 쇠퇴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다양한 장르, 팔색조 같은, 예, 그러한 연출을 하면서 한국 영화의 문화에 대해서 굉장히 영화 문화에 대해서 trendsetter였죠. Trendsetter였는데 이런 역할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다른 외국 영화가 한국 땅에서 그런 역할을 하는 경우는 헐리우드 하나밖에, 헐리우드 영화가 홍콩 영화 쇠퇴기로부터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약간 그 공공 년대 한 초중반까지 그런 역할을 했고, 구십 년대 말 되면 이제 홍콩 영화 쇠퇴기가 오죠. 그렇게 했고 다른 영화들은 그런 역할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일본 영화 같은 경우도 구십 년대 말에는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예, 구로자와 감독, 굉장히 이제 명장이죠. 명장이고 기타노 다케시, 기타노 다케시 같은 경우도 일본 영화계에서 알려진 배우인데 그런 분들이 작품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이 역할을 못했고, 유럽 영화도 보면 비포 선셋이라든가 뭐 그런 유럽에서 좀 흥행했거나 뭐 알려진 영화들이 구십 년대 말에서, 특히 이제 구십 년대 말 되면은 이유가 처음 생기고 뭐 논의가 되던 그런 시절이기 때문에 공공 년대까지 들어왔는데도 유럽 영화도 그런 지배적인 위치를 한국 문화에서 지배적인 위치를 가지는 데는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예, 그런데 왜 하필 홍콩과 아, 미국만 가능했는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설명에 대해서, 예, 부연 설명을 드리고자 하면은, 왜냐하면 홍콩과 미국은, 예, 현실 속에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어, 요새 말로 이거를 말씀드리자면 싱크로율, 싱크로율이 진짜 좋았다는 겁니다. 싱크로율이 대박나는 그런 영화들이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내가 뭐냐 홍콩에 가서 홍콩에 살면 진짜 영화처럼 저런 일들이 일어날 것 같고, 내가 미국에 가서 미국에 살면 영화처럼 저런 일들이 내가 겪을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뭐 임청하 씨가 영화에서 뭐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과거를 뭐 위스키로 세척을 하고 뭐 과거를, 예, 그렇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것처럼 나도 뭐 내 인생에 힘든 일들이 있어도 나도 싹 벗어 던지고 새로운 장소를 뭐 시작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홍콩을 언젠가는 영화만 보는 게 실제로 가보고 싶고, 예, 이런 느낌을 줄 수 있는 장소는 홍콩과, 예, 미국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예, 그래서 실제로 그 공공 년대 보면은 구십 년대 말에서 공공 년대 광동어가 우리나라에는 진짜로 보급이 안 된 언어에, 그때는 이제 보면은 정통 중국어, 부통화라고 하는 중국말로, 저 중국말 잘 모릅니다만, 베이징, 어, 북경어, 음, 밖에 우리나라에는 들어오지가 않았고, 광동어는 이제 지방의 사투리 정도로 취급을 당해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그 지역 광동, 광저우 지역이나 홍콩의 사람들만 쓰는, 예, 그런 언어로 취급이 되었고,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에 배우기가 돼. 그때 인터넷도 없더, 잘 활성화가 안 됐던 시절이기 때문에 배우기가 어려운데도 어떻게 어떻게 아름으로 뭐 책자를 외국에 나가는 사람한테 부탁해갖고 그렇게 구해갖고 광동화를 배워갖고 이렇게 홍콩에 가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여성분들보다 남성분들이 많았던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이천 년대 초반에 뭐 다음, 다음이 그때 되게 유행을 많이 했었죠. 다음에 카페에서 글 쓰고 이런 게 다음 카페 처음 생-, 생겼고 되게 유행했지 않습니까? 그때 다음 카페에서 자신의 홍콩 생활기 같은 거 올리기도 하고 그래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그 어려운 언어적인 난관을 뚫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직업을 가지려면 현지 정보가 많이 없었던 시절이죠. 거기서 이제 아름아름으로 들은 정보 가지고 거기 맞춰서 취업 준비를 하고, 무슨 자기가 엄청난 거부라서 몇백억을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뭐 그거밖에 없었잖아요. 취업이민밖에 없었으니까 취업이민 준비를 하고 그 현지 여자를 만나서 이제 결혼을 하고 문화적 차이를 다 극복하고 그런 엄청난 일들을 어떤 분들은 이제 진짜 실천하게 그렇게 이제 만들기까지 그 그렇게 되기까지 이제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게 바로 그분들께는 홍콩 영화였다는 거죠. 한마디로 홍콩 영화가 어떤 분들의 삶마저 바꿨다. 영화를 넘어서 삶마저 바꿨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그 시절에 우리는 왜 그렇도록 홍콩 영화에 열광했는가. 이게 영화였지만 영화만 뿐만이 아니고 영화를 넘어선 내 삶의, 내 인생의 연장선상, 선상, 연장선상이었기 때문에, 예, 그런 것은 아니었는가. 예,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책사가 영화 비평을 하면은 진짜 누구보다 잘할 자신이 있고 그 영화에 대해 상징 같은 것도 잘 알고 또 모르면 이제 외국인 친구들한테 좀 문의를 해서 더욱더 이제 퀄리티 높은 비평 영상을 올릴 수가 있지만, 책사가 좋아하는 이제 할리우드 영화나 홍콩 영화 같은 경우는 그 저작권을 도저히 어디에 문의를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내가 이 영상을 몇 분이라도 보여드리고 여러분께 그리고 이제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비평을, 물론 저는 비평을 작품성과 재미위주로 둘 다 섞어서 잘 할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반으로 섞어서 반반치킨처럼 하면, <laughs> 아, 또 반반치킨. <laughs> 책사는 가끔 이런, 예, 우스갯소리를 섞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반반치킨처럼 이게 드릴 수가 있는데 그 저작권을 뭐 어떤 절차를 통해서 누구한테 문의를 해야 되는지 외국 영화들이다 보니까 도저히 책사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여기 대해 아시는 분들이 있으시면은 책사한테 좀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책사가 거기 절차를 맞춰서 허락을 받고 몇 분 정도 한 십 분 전후 해갖고 영화를 보여드리고 그렇게 이제 비평을 해드리는 게 맞지 않나 하고 책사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책사가 또 보석처럼 많이 알고 있는 홍콩 영화에 대해서 누구한테 뒤지지 않거든요. 그 프로페셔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아마추어 분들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프로페셔널 뭐 그때 당시 뭐 영화를 외화를 수입하셨던 부분 분들이나 아니면은 영화 평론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뒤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혹시 아시면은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우리 삶을 살아가는 이야기라든가 흥미 위주의 이야기, 항상 뭐 교훈, 교육만 강조하는 책사가 아니니까 이런 이야기들도 영상을 제작해서 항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